계속해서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세 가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제, 기도, 금식에 관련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 세 가지는 유태인들의 경건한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덕목입니다. 여기에 대한 종합적이고 결론적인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일 절에 하고 계십니다. 일 절의 말씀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로 말씀하시면 외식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주제와 시작하는 일 절과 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에 치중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이미 자기의 상을 받았다라고 끊임없이 말씀도 반복하고 계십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결코 해서는 아니 되는 일, 겉보기를 위하여서 외식하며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에 예수님은 구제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구제는 이웃을 향한 섬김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행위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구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요, 잠언 십구 장에서는 구제하는 사람을 향하여 행하는 대로 보상을 받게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구제는 하늘의 보화를 쌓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제, 곧 섬김은 신앙생활에 있어 아주 중요한 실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구제를 하면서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나팔을 부르는 것이 문제입니다. 나팔을 분다라는 것, 자기의 행위를 나타내고자 떠벌리고 다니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자기를 알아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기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서 구제하는 것, 또한 섬기는 것, 이것은 이미 사람으로부터 영광을 받은 것이므로 이미 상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른손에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할 정도로 은밀하게 행하는 구제야말로 참된 구제이고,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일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기도에 대한 가르침 역시 겉으로 드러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자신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길가나 길 모퉁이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골방에서 은밀하게 기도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기도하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더붙여서 기도할 때에 중언부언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유태인들은 오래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하든지 기도하는 시간을 길게 늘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어찌 됩니까? 하였던 말을 또 하게 되고 또한 계속해서 중언부언, 자기도 모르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며 오늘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기도하였느냐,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였느냐, 이것이 중요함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진실하고 간절하면 오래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시간은 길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길게 기도한다고 하여서 무조건 시간을 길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생각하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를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내가 정, 진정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아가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주님의 기도를 오늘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이는 단순히 기도를 암송하는 것도 예배의 마침을 위한 기도도 아닙니다. 기도를 드리는 마음, 올바른 기도의 모습을 강조하며 우리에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모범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주기도를 나의 기도로 삼지 않고 무의미하게 반복될 때 이 기도는 순교를 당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의미를 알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기본 안에서, 그 틀 안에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은 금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역시 금식할 때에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금식하는 것을 티가 나게 하려고 일부러 더 얼굴을 초췌하게 하지 말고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야만 역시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는 금식임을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덕목을 종교 행위로 여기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하여 가르침을 주십니다. 이 일을 행하면서 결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사람을 모르게 은밀하게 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곧 다시 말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오늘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참된 경건이고 의를 구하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참된 경건이야말로 내일 본문이 십구 절에 나오는 오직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무슨 일을 하든지 오늘 사람에게 보이려 하고 사람에게 인정과 칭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서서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의의 삶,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삶을 사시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담당하게 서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